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자동차의 뉴코란도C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UV 차량 중에서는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으로 좋은 연식에 저렴한 가격, 그리고 풍부한 실내 옵션으로 높은 만족도를 느끼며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여유로운 실내 공간과 우수한 안전성을 가지고 있어 많은 고객분들께서 패밀리카로 사용하기 위해 찾아주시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부담이 없는 가성비가 우수한 SUV 차량을 찾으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뉴코란도C 차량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뉴코란도C 차량은 고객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고 인기 있는 검정 색상의 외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꾸준히 관리하며 타고 다녔던 차량이다 보니 주행거리와 연식 대비 우수한 컨디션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무리하게 달리지 않은 평균 주행을 한 차량이며, 사고 이력 부분에서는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으며 풍부한 실내 옵션과 우수한 가성비로 직접 차량을 확인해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뉴코란도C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뉴코란도C 이 점 이 익스트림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이천칠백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수한 가성비와 풍부한 실내 옵션, 저렴한 중고차 시세로 부담 없이 구매가 가능한 SUV 뉴코란도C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사해볼 차량의 하부는 뉴코란도C 차량입니다. 뉴코란도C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사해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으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뉴코란도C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코란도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볼 차량은 약 십일만 이천육백팔십구 킬로미터를 달린 뉴코란도C 차량입니다. 뉴코란도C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 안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뉴코란도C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코란도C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끝부분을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를 붓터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많이 티가 나진 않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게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스크래치를 붓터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많이 티가 나진 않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뉴코란도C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선 저희가 비대면 탁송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코란도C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일만 이천육백팔십사 킬로미터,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운전석 통풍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 핸들 열선, 오디오, 오토 에어컨, 접이식 사이드미러, 크루즈 컨트롤, 후방 감지 센서, 루프. 뉴코란도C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뉴코란도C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코란도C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코란도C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뉴코란도C 차량, 부담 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이며 풍부한 실내 옵션과 넓은 실내 공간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